군대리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에 있는 4만 대가량의 차량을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두 번째, 외부에서 충분히 시운전하실 수 있도록 보험 가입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출고 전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 대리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감가가 너무 많이 된 차량이고요, 연식 좋고 주행거리도 짧은데 미친 듯한 가성비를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쉐보레 더뉴 트랙스 1.6 디젤 LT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19년 1월에 등록된 2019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1만 3천 킬로미터입니다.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얼마냐면요, 799만원입니다. 수수료 없이 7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저렴한 금액에 나왔냐면요, 앞삼박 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성능이나 안정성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프론트 패널 교환으로 인해서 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이고요. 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상이나 단차 차이 없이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요, 공인연비가 무려 14km까지 나오고요, 고속주행 시 17, 18km라는 정말 높은 연비 효율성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외관부터 살펴보시면요, 2019년식입니다. 아직까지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색상도 관리하시기에 정말 좋은 다크 그레이 컬러로 출고되어 있는 차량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멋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이 소형 SUV가 보통 여성 운전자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이 트랙스는 남성 운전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차량입니다. 네, 헤드라이트 쪽 보시면요, 이 연식이 딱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투명하게 관리 잘 돼 있고요. 백화현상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바퀴 트레드 상태는 와, 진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70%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 휠 컨디션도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쪽에도 깨지거나 습기 찬 부분 없고요. 외판 부위 쭉 봤을 때 붓터치로 마무리한 흔적도 없이 굉장히 컨디션 좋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옆유리 틴팅 컨디션 당연히 너무 좋고 roof rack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한 60%, 70% 남은 것 같고요. 휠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쪽 보시겠습니다. 2019년식 출고된 지 5년 정도밖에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리어 램프나 전체적인 컨디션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차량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썬팅 컨디션도 아주 좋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시면요, 적재 공간도 세단 대비했을 때 굉장히 넉넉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2열 시트 폴딩 하시면은 긴 짐, 큰 짐 모두 다 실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차박도 한두 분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교환이 있는 차량인데 어디가 교환됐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도장 작업도 잘 돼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외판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네, 이 트랙스 차량 2019년식에 11만 킬로미터 탄 차량인데 799만원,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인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컨디션 보실 건데요. 이게 차량은 사실 많이 사용을 하면 할수록 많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높은 연식의 장거리 위주로 운행했던 차량답게 시트 갈라지거나 뜯어진 부위 없고요. 대시보드 쪽에도 붙였다 떼는 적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천장 쪽에도 이염된 부분 없고요. 잡냄새 나는 것도 당연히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차지가 없습니다.
디젤 차량인데 거북한 소음 없고요. 차체 떨림도 없습니다. 차량 컨디션은 진짜 너무 좋다는 거 제가 보증할 수가 있고요. 전면부 쪽 보시면요, 하이패스 ECM 룸미러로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 보시면은 네, 순정 디스플레이 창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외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핸들 조향 방향에 맞게 지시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공조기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과 조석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겠습니다. 주행거리 11만 3,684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은 간단하게 핸즈프리 버튼이랑 음성인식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 컨디션이랑 옵션들 보셨는데요. 옵션이 빵빵하진 않지만 799만원 감안하시면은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19년식에 11만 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셔서 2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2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제가 굳이 앞에 시트를 넓어 보이기 위해서 앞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소형 SUV이기 때문에 당연히 넉넉하다, 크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4인 가족 충분히 탑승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시트 컨디션 2열에는 당연히 1열보다 사용감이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염된 부분도 없이 컨디션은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네, 2열까지 보셨고요. 이제 앞으로 나가셔서 이 트랙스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더 뉴 트랙스 1.6 디젤 LT등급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2019년에 등록된 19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1만 킬로미터입니다. 아쉬운 사고 프론트 패널 교환으로 인해서 799만원이라는 정말 너무나도 저렴한 금액에 나왔는데요. 사실 중고차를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프론트 패널 교환 같은 경우에 무사고보다 한 50만원만 저렴해도 바로바로 판매가 됩니다. 근데 이 차량은 100만원, 150만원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가 넘친다고 제가 자부할 수가 있고요. 옵션이 많진 않지만 일상생활에서 활용하시는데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트랙스 차량은요, 공인연비가 무려 14km고요. 고속주행 시 17km, 18km까지도 나온 높은 연비 효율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높은 연식에 장거리 위주로 운행했던 차량들답게 내외관 컨디션 너무 좋고요. 실내 컨디션이 진짜 너무 깔끔합니다. 관리 잘 된 더 뉴 트랙스 차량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에 있는 4만 대 가량의 차량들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방문하셔서 차량들 보신 뒤에 저희 군대리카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